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북한에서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때 파괴를 했던, 철거를 했던 지피를 다시 복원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중화기도 배치하고 병력도 다시 투입하고 있다라고 해요. 역시 여러분들 저 인간들은 믿으면 안 됩니다. 그죠? 북한을 믿는 사람은, 아직까지도 북한을 믿는 사람은 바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바보 같은 사람들, 순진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의 정치권과 국가 지도부, 심지어 대통령까지 그런 바보들이 집권을 해가지고 거들먹거리고 다녔다라는 겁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문재인 정부 때 남북평화팔이 쇼를 그렇게 많이 했던 거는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때 군사합의 같은 걸 했다고 맺었다라고 그렇게 난리를 떨어댔었는데, 자, 보세요. 어떻습니까? 저런 쓸데도 없는 종이 쪼가리가 아무 의미도 없다라는 거죠. 저런 거를 들고 그때 당시에 이제 한반도에 진정한 평화가 찾아온다느니, 여기에 이견을 제시하는 사람들은 뭐 평화가 싫고 그럼 전쟁을 하자라는 거냐느니 온갖 쇼를 해댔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 결과가 결국 이런 식으로 지피를 복원하는 걸로, 병력을 재배치하는 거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이 문재인 정부 시절에 남북평화, 어, 평화팔이 쇼에 대해서 왜 이렇게 공을 들여가지고 설명을 하냐면, 저때 당시에 남북평화팔이 쇼의 일환으로 서로 그래가지고 무장해제를 좀 하자, 적대 행위를 우리가 남북이 다 같이 줄여보자 이러면서 최전방 지역의 감시초소인 저 GP 시설물들을 열 개 시범적으로 폭파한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남북이 저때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은 동일한 개수로 시범적으로 철수하자라고 저짓거리를 했던 거죠. 근데 보다시피 불과 얼마나 지났다라고 북한은 또다시 빈약한 감시초소들을 복원하고 여기저기에다가 지어대고 병력과 물자, 장비를 재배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남북파리 평화파리 쇼의 현실이라는 걸 제가 성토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최전방 감시초소 GP 시설물들은 여러분들 딱 비교해보면은 급이 달라요. 급이 다릅니다. 물론 우리나라 시설물들도 조금 낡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삼중철책에 이제 튼튼하고 두꺼운 시멘트 철근 콘크리트 방벽에 부대 보급에 장비 수준에 되게 우리나라가 그래도 신경을 쓰고 있던 군사 거점이 바로 지피라는 시설물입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북한군의 지피는 어떨까요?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못 사는 나라다 보니까 그 시설과 규모가 매우 빈약하다라고, 열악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런 개수가 대신에 저렇게 빈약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은 개수의 지피들이 북한 애들은 그들의 이제 최전방, 우리로 비교하면 조금 남쪽이죠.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이제 북한 애들은 저렇게 빈약하고 열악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비해서 훨씬 많은 개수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이런 거를 제대로 감안하지도 않고 남북이 동수로 GP 시설물들을 철거하도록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아무래도 우리나라 시설물들 열 개랑 북한 시설물 열 개를 했을 때 우리가 손해였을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죠.
그리고 또 북한의 GP 시설들은 대부분 지하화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문재인 정부 당시에도 전문가들이 이런 비판을 했었어요. 북한 측도 과연 우리처럼 제대로 명명백백 철두철미하게 최전방 시설들을 제대로 지하까지 뜯어내고 폭파시킨 게 맞냐, 철거한 게 맞냐라고 말입니다. 그거 확인은 어떻게 할 거냐고. 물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물론 우리나라는 그러나 반대로 문재인 시절에 아주 그냥 철저하게 파괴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수많은 자료들이 대놓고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정권 자체가 문재인은 반, 그러니까 반쯤 간첩 정권인데 저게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군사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면 당연히 모든 노력을 다한다라는 거죠. 자, 친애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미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짓거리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평화가 오는 게 아닙니다. 악수하고 웃는다고 평화가 오는 게 아니에요. 기자들 불러놓고 사진이나 찍고 웃으면서 손을 잡고 만세 삼창을 하고 샴페인을 기울인다라고 해서 평화가 찾아오는 게 당연히 아니다 이 말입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은 우파 정부, 윤석열 정부의 외교 노선 핑계를 대려고 할 겁니다. 우파 너네가 뭐 남북 관계를 뭐 긴장을 또 이렇게 증폭시켰다 이딴 소리들을 쟤네들이 하죠. 근데 그거는 설득력이 없어요. 왜냐면은 그러면은 적어도 문재인 정부 때는 남북이 평화로웠어야 되는데 안 그렇다라는 거예요. 당장 남북 군사 합의라든지 평화협정이 내모네 그 쇼를 하던 문재인 정부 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수도 없이 많은 동해상으로 서해상으로 포탄 도발과 미사일 도발이 있었고, 특히 국민 세금 수백억 원이 들어갔던 남북연락사무소가 바로 정은이가 자기가 속 터진다라고 저거 지들 마음대로 폭파시켜버렸던 사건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게 민주당과 문재인이가 말하는 진정한 한반도의 평화입니까? 아니죠. 저거는 평화가 아니죠. 결국 단 몇 년의 세월도 지켜지지 못할 거짓된 종이 쪼가리 평화였다라는 거예요. 금방 이렇게 수틀리면은 다시 지피를 복원시켜버리면서 중무장 장비와 병력을 투입하는 이런 게 냉엄한 국제사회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북한 애들이 보라는 듯이 감시 초소를 전방에다가 도배하고 있는 거 보세요. 결국 이게 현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부터 꾸준히 문재인 정부가 북한과 체결한 이런 구일구 남북군사합의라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허울뿐인 종이 쪼가리일 뿐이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경고를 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올바른 이들의 목소리가 당시 미쳐 돌아가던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제대로 먹혀들지 못했다라는 게 정말로 안타까운 비극입니다. 심지어 지금까지도 이런 경고의 목소리들이 제대로 국민들의 상당수에게는 전달이 안 되고 있죠. 자, 심지어 여러분들 문재인 정부 때는 우리나라 최전방 지역에 비행 금지 구역을 걸어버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각종 첨단 정찰기, 항공기, 전투기 등등 각종 항공자산들이 누가 더 우세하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미국과 한국이, 즉 한미연합군이 북한보다는 훨씬 더 우세합니다. 이런 공중전력들이.
그러니까 비행금지 구역을 최전방 지역에다가 전부 다 수십 킬로미터 저렇게 설정을 해버리면은 우리는 우리 스스로 눈을 가리고 싸운다라는 거예요. 정찰, 정찰도 그러니까 중단을 시켜버리고 군사훈련도 중단을 하면서 우리 스스로 손발을 묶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불러왔다라는 겁니다. 이쯤 되면 어르신들이 왜 그렇게 간첩 정권이라고 그토록 입에 거품을 물고 비판을 하는지 우리가 이제는 피부에 와닿게 느껴야 된다라는 거죠. 훈련을 제대로 못하면은 전방지역에 위치해 있는 부대라고 할지라도 한반도에 유사시가 발생을 했을 때 자기들의 주 작전구역에 대한 지형 숙지를 제대로 못하게 됩니다. 당연히 전투 능력과 방어력이 현저하게 하락하게 됩니다. 여기서 각종 항공정찰 활동까지 제대로 못하게 되면은 당연히 전투력과 대응 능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정찰을 못하고 군사훈련을 제대로 못하는데 무슨 전투력이 생기겠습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북한에 대한 방어 능력을 계속해서 떨어뜨린 게 누구다? 바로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요즘 뉴스 기사를 보다 보면은 또 인터넷 커뮤니티를 보다 보면은 굉장히 위험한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 미디어를 보면은 흔히 이런 소리를 아주 쉽게 떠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흔히 적화는 이제 불가능하다, 시대착오적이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무슨 관점에서 걔네들이 아는 척을 하는지는, 그 햇병아리들이 무슨 관점에서 그런 말을 하는지는 내가 알겠어요. 근데 이런 말을 쉽게 하는 사람들은 진짜로 역사의 교훈, 전쟁의 역사를 너무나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물론 현 시점에서 객관적인 수치상의 이런 숫자의 지표를 비교해 봤을 때는 대한민국과 북한의 국가 역량이 매우 큰 차이가 나죠. 하지만 전쟁은 스타크래프트 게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은 기계나 게임 속의 그런 유닛들과는 다르게 생각과 감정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동물입니다. 후방의 정치 상황이 혼란스럽다라든지 뒤에서 수많은 이적 행위가 발생한다든지 결정적으로 정치권이나 우리나라 자국의 지도부조차 사상적으로 오염되어 있을 때 군대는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인간이라는 동물은 항상 정해진 값만큼의 전투 역량이 똑같이 나오는 그런 기계가 아니고 그때그때 순간적인 상황, 심리적인 사기, 국가, 후방의 어떤 사회적인 상황에 따라서 복합적으로 그 사기가 영향을 받는 이런, 그러니까 매우 큰 영향을 받는 동물이고 살아있는 생명체라는 겁니다. 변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아프간이 왜 무너졌습니까? 아프간이 왜 무너졌죠? 불법 무장 세력들의 정권을 대, 미국이 한번 무너뜨려줬죠. 그리고 미국은 어마어마한 돈을 퍼부어가지고 그 지역에 자유민주주의를 심으려고 애썼고 군사훈련도 시켜주면서 막대한 장비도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들의 땅에, 아프간 땅에 새로운 정권과 질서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미국은 모든 물질적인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못했죠. 군대를 키우고 정부를 운영하라고 돈이 내려가면은 그 예산을 제대로 쓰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돈을 중간에서 온갖 인간들이 꼬여가지고 고위 관료들이 빼돌려버리고 착복해버리고 중하급까지 군대는 오직 페이퍼상으로 서류상으로만 거짓으로 존재를 했다라는 겁니다. 실제 동원하려고 사람을 모아보니까 얼마 되지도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돈은 전부 다 진작에 빼돌리고 닦아 처먹었거든, 공무원들이. 나약한 정신 상태에 피티 체조도 못해, 심지어 숫자도 일에서 십까지 제대로 못 세는 오합지졸들이 태반이었습니다. 이런 인간들한테 무슨 전술을 가르치고 뭐 여러분들 전략적인 기동을 하고 뭐 어디로 이렇게 포위 섬멸을 한다, 군사 지도를 보여주고 뭐 보급과 뭐 어떤 명령과 지시, 뭐 이행 이런 것들을 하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사상적으로 똘똘 뭉쳐있는 그런 탈레반 같은 무장 세력들은 한 도시로 접근하기만 하면 아프간의 부패한 공무원 관료 집단에 불과했던 이런 아프간 정부의 군대와 경찰이라는 인간들은 모두 항복하거나 도망치기 바빴다라는 겁니다. 드물게 정말로 이렇게 그러니까 위대한 정신을 소유하고 있는 소수의 공무원들 한두 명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 상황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느냐? 안 된다라는 거죠. 나라 전체가 썩었는데. 남베트남이 여러분들 패망할 때는 어땠습니까? 남베트남이 군사 물자가 부족해가지고 망했던 게 아닙니다. 남베트남 역시 미국이 지원해줬던 막대한 물자와 장비가 있었지만 부패하고 나약한 그들은 장비를 제대로 운용하는 법조차 몰랐고 특히 내부에서 정치적으로 매우 극심한 혼란 상태에 시달렸어요. 수많은 북베트남 월맹군 편에 서 있는 간첩들이 남베트남에서 시민단체 운동가로 권위 있는 대학 교수이자 지식인으로 활동하면서 입을 털어댔었고 언론에서 심지어 인기 있는 주요 거대 정당의 정치인들이나 남베트남의 심지어 대통령 비서실에까지 간첩들이 드글드글하게 침투해 있었습니다. 이럴 때 무슨 정상적인 전쟁이 되겠습니까? 안 그래요? 이때 극소수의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있는 군인들 한두 명, 뭐 하급 장군들 한두 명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저런 국가적으로 기울어가는 대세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느냐? 그게 그렇게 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중국 송나라 같은 경우에도 어땠습니까? 경제적으로는 송나라가 매우 부강하고 번영했던 강력한 나라입니다만 결국 여러 가지 어떤 사회 문화적인 요인들, 뭐 황제, 중앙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뭐 지방의 어떤 군사력을 좀 약화시켰던 어떤 그런 정치 시스템이라든지 요런 여러 가지 요인들과 정치적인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해가지고 송나라가 군사력이 조금 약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이제 이런 군사력을 제대로 키워내지를 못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거란족이 세웠던 요나라, 여진족이 세웠던 금나라, 그러니까 요, 금, 그리고 또 몽골이 세웠던 원나라 등등 이민족들의 위협에 끊임없이 시달리다가 결국 송나라는 멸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물론 송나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또 그렇게 허약한 나라는 아니기는 했어요. 엄청나게 많은 인구와 워낙에 경제적으로 크게 이루었던 상업적인 번영 덕분에 실제로는 우리가 단편적으로 교과서에서만 알고 있는 그런 이미지처럼 어, 송나라가 역사적으로 그렇게 나약하기만 왕조는 절대로 또 아니었고 수십 년간 원나라와 그 강력한 원나라와 어마어마한 전쟁을 치르면서 근근히 버텨낸 적도 있었습니다만 어쨌거나 결국 최후는 비참한 멸망으로 맞이를 했습니다. 강한 나라도 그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말은 단순히 산술적으로 국력이나 경제력, 병력의 수, 인구수 같은 것 등등의 물질적으로 훨씬 우월한 나라라고 할지라도 절대로 마음 놓고 방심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국가의 일이라는 거는 수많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한순간에 어이없이 무너질 수도 있는 것이고, 실제로 강대국이 내부의 정치적인 혼란과 분열, 제일 위험하죠. 내부에서 분열되는 거. 그리고 또 군대에게 흘러들어가야 할 돈이 제대로 흘러내려가지를 못하는 이런 부정부패 같은 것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훨씬 더 큰 나라라고 할지라도 생각보다 어이없이 칼을 갈고 있던 작은 나라에게 무너져 내리는 그런 사례는 역사 속에 매우 매우 그 사례가 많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불과 몇 년 전에 문재인 정부 때 군사합의라는 걸 하면서 남북평화팔이 한반도에 진정한 평화가 왔다라고 그토록 떠들어댔지만 그 유통기한은 얼마 가지도 못했습니다. 그 뒤로 북한은 바로 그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남북연락사무소를 대놓고 파괴했고 동해상으로 서해상으로 수도 없이 많은 포탄 발사와 군사도발을 감행을 했습니다. 이제는 대놓고 또다시 지피를 복원하면서 뒤통수를 치고 있고 끊임없이 우리나라를 위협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제는 입이 아픕니다만 평화라는 거는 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실력, 그리고 나 혼자서 부족하다면 가치관을 공유한 나라들과 구체적이고 긴밀하게 맺어진 동맹체제, 연대 시스템에서 비로소 우리나라 국민들의 안전이 보장되고 국방비 허리가 휘는 부담이 조금이라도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상대방의 자비심에 구걸하면서 모든 운명을 운에만 맡기는 그런 거는 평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무장해제를 했는데 상대방이 그 믿음을 배신하고 뒤통수 치면은 그때는 어떡할 겁니까? 찐따같이 맞고만 있겠죠. 준비가 없다면. 핵심은 상대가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을 만약에 할지라도 내가 그때 즉각적으로 어떤 식으로 반격할 수 있느냐, 어떤 구체적인 행동, 액션, 대응을 취할 수 있는 힘과 시스템, 구체적인 외교 시스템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군사적인 시스템, 또 동맹국가, 빵빵한 연대의 국가들이 나를 지원해주는 외교적인 시스템, 모든 것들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문제가 뭐냐면은 소위 많이 배웠다는 사람들도 너무 무식해요. 그러니까 한국의 이 고학력자라든지 어떤 지식인 집단이라는 사람들은 그게 환상이야. 장삼이사들만, 인터넷 커뮤니티에 있는 장삼이사들만도 수준이 못하다니까. 한국은 소위 많이 배웠다라는 사람들조차도 이상한 환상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변화무쌍한 이런 현실에 하나하나 숨막히게 대응하고 이러는 게 싫으니까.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입시 수험 교과목만 달달 외우면서 정답을 어떤 외우기를 간편하게 정답을 암기하고 외우기만을 바래요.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에 복합적으로 대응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떤 변화무쌍한 현실에 계속해가지고 그 정답이 바뀔 수 있다는 거. 내가 끊임없이 내 과정을 수정해 나가는 거를 한국 사람들은 싫어한다라는 거예요. 그 변화무쌍한 현실에 대응, 구체적이고 합리적으로 대응하기, 능동적으로 생각하고 대응하기를 싫어하니까 한국 사람들의 이 엘리트들이 어떠냐면은 생각을 닫아버린다라는 거예요. 막연히 내가 호의적으로 대하면은, 내가 고개를 좀 숙이면은 온 세상도 나를 호의적으로 대해줄 거야. We are the world, 세계 평화가 찾아올 거야 라는 이상한 환상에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때 상대방이 뒤통수 치면 어떡할 겁니까? 구체적인 대응, 대비 태세가 없으면은 대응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사람끼리도 개개인 간의 인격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법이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법이 있어도 틈만 나면 남을 속이는 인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국가 간에도 국격의 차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약속을 하면은 지키는 사람, 칼같이 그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 나라들도 있지만 반대로 틈만 나면은 남을 뒤통수 치고 속이고 작은 이득을 어기려고 막 거대한 이런 어떤 신뢰관계 몇 년 지기도 뒤통수를 때려버리고 이런 인간들, 이런 나라들도 세상에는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흔히 한국 사람들은 이런 말을 굉장히 쉽게 얘기를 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한국 사회는 저게 얼마나 깊고 넓은 철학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말인지 저 말의 진정한 무게감을 잘 모르고 있는 사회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